배워보실 라면은 소다팝입니다. 카운트는 3른두파운트고포월댄스에요 리스타트는 한번 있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섹션부터 스텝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을 앞으로 포워드 포인트. 오른발 사이드 포인트. 세일러 스텝. 뒤, 여, 여. 왼발도 똑같이 왼발 앞으로 포인트. 왼발 옆으로 포인트, 셀러 스텝, 뒤, 오른발 옆, 왼발 옆. 첫 번째 섹션 카운트. 원, 투, 쓰리, 앤, 포, 파, 식, 세븐, 에두 번째 섹션, 싱커팬티드 리브 스텝 가실 거예요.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쪽으로 4분의 1부으시면서 오른발, 포워드, 왼발 앞으로 포워드, 셔플 포워드, 투게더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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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더 똑같이 오른발 앞으로 힐 터치 투게더 왼발 앞으로 힐 터치 투게더 오른발 walk 왼발 walk 세번째 세션 카운트 1 and 2 and 3 4 5 and 6 and 7 8네번째 라킹 체어 하실 거예요. 근데 라킹 체어 하실 때어 숄더를 파파하고되어있어요 그래서 오른발 앞으로 라밀리 커버 백나밀리 커버 하시면서 오른쪽 어깨부터 업 하시면서 로킹 체업 오른발 앞으로 놓시면서 오른쪽 어깨를 들면서 라킹 체업 이렇게요. 그래서 락킹체어 하고 나서 오른발 앞으로 스탠드면서 왼쪽으로 원, n e and two and t h r e and 풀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1 이렇게 4월을 돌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월에 리스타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월에서는 16 카운트만 하고, 3시를 보고 다시 리스타트 들어가시면 되세요. 만약에 한 바퀴를 돌고 다섯 번째 월이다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 다섯 번째 월, 16 카운트. 시작. 1, 2, 3, 4, 5. logo assim,